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R 보 TV.
보알보 TV. 예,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이 폭발적인 사랑을 감당하지 못해서 조금 많이 그동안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네. 네.
오늘은 좀 제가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왔고 굉장히 좀 많은 사례를 가지고 돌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음, 오늘은 어떤 내용이죠?
오늘은 이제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굉장히 알짜 정보를 좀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네. 네.
우리 빡피디님은 아파트에 사시나요? 아니면 일반 주택 사시나요?
네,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네.
혹시 주변에 물 뭐 이렇게 누수 사고로 인해서 고민하고 이런 분들 없었나요?
안 그래도 저희 집이 한 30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 쪽에서 이 물이 약간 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예.
위에 집에서 청소한다든가 막 그런 물소리가 나면 물이 좀 떨어지는, 네, 그런 경우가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요즘에.
윗집에서. 그렇지. 예. 근데 이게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부실 공사라든가 여러 이유로 이 밑에 집에 물 새는 사고가 요즘 많습니다.
네. 네. 음, 네.
우리 예를 들면 좀 심하게 새서 이불도 젖고 벽지도 새로 해야 되고 심지어 공사를 한 2박 3일 하다 보니까 내가 어디 호텔 가서 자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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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밥도 나가서 해 먹어야 되고 사 먹고 그런 것까지도 다 됩니다.
네. 네.
그게 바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담보인데, 자, 그러면 우리는 항상 뭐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
아, 네.
약관을 가지고 우리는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약관의 해석을 하면서 말씀을 몇 가지 정말 좋은 내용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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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주제는 한번 읽어보시죠.
우리 집 배관 누수로 밑에 집에 피해를 점점점.
그렇죠.
네.
내가 밑에 집에 피해를 줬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가 않겠죠. 생각지 못했던 비용이 나가는 거니까.
그렇겠죠. 네. 네.
내 한 달치 월급이 나갈 수도 있어요.
음.
더 중요한 거는 밑에 집도 밑에 집이지만 우리 집은 어때요?
네. 네.
방 다 뜯어내야 되겠죠.
난리가 나겠죠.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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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집 피해조차도 크다 이거지.
네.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고 얘기를 이제 하는 건데, 자, 봅시다.
네. 네.
제목을 약관이에요.
네.
약관. 약관 뭐라고 써 있나요?
네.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책임. 말 그대로 배상 책임.
네. 네.
우리가 배상은 뭐예요?
뭐, 내 실수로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했을 때, 예, 보상을 해주는, 예, 망가뜨리거나 했을 때.
내 실수로, 그렇지, 다치게 하거나 또는 물건을, 예, 그렇죠, 피해를 줬을 때 그걸 물어줘야 되는 거지.
네, 네, 네,
자, 그런데 방금 제가 우리 집, 우리 내 방구석 뜯어낸 거 이것도 얘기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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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남의 게 아니잖아요. 내 거잖아요.
그렇지, 그건 내 거잖아.
예.
배상이 가능한가?
내 거니까 안 되겠죠.
그렇지.
그렇지, 안 된다 생각하지만 그것도 됩니다.
네. 아, 그것도 된다고요?
네, 신기하죠? 자, 한번 약관 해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말도 안 돼요. 네.
자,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음. 네. <laughs> 좋아요.
자, 우리 보상하는 손해 약관입니다. 이거 한번 우리 빡피디님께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사는 제2조 가로 열고 피보험.
정하.
의 범위에서 정한 피보험자가 이 특별약관의 보험기간 중에 아래에 열거한 사고로 타인의 신체 장애, 이하 신체장애라고 합니다.
거나 재물을.
입히거나 타인의 재물을 망가뜨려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이룬 손해를 이 특별약관에 따라 보상합니다.
네.
물론 밑에 집은 피해를 당연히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자, 방금 내가 내 물건은 배상 책임이 아니잖아요.
네네. 네. 아니죠.
근데 어떻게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담보에서 보상을 해줄 수가 있겠어요?
네.
요거. 보상하는 제3조죠.
네.
보상하는 손해 범위 어쩌저쩌고 해서 여기 한번 볼게요.
범위. 예. 네.
피보험자가 배상책임 보장 관해서 뭐라고 써 있어요?
네. 손해의 방지 또는 경감을 위하여 지출한 필요 또는 유익하였던 비용.
방지 의무. 예. 바로 요거 때문에 나가는 겁니다. 요거.
아.
이게 무슨 내용인가 요게. 다시 한번 볼게요.
손해의 방지 또는 경감을 위하여 지출한 필요 또는 유익하였던 비용.
손해의 또는 경감을 위하여 비용. 이거지. 밑에 집 피해를 줬잖아.
네.
근데 내가 우리 집을 안 고쳐.
네.
그러면은 2차, 3차, 4차 또 피해가 또 생겼지.
계속 세겠죠. 계속 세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피해자를 보호할 목적으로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면 비용이 몇 배 발생하니 네 거를 고치는 비용을 청구하면 그걸 주겠다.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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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비용을.
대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이제 누수가 됐을 때 다 보험금 청구해서 다 받습니다.
네. 네.
이거를 우리 빡피디님 알고 계셨나요?
저도 지금 한 15년째 일을 하고 있는데 저도 지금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예, 근데 얼핏 들키기는 했을 거예요. 뭐 누수 사고가 되네 마네.
그래요?
근데 제가 이거 처리를 되게 요즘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아,
자, 이번에는 되게 중요한 사항이에요.
네.
지금 이 보상은 어떤 경우에 된 거냐면, 다시 한번 약관을 볼게요.
네. 네.
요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보험증권에 기재된 주택 이하 주택 주거하는 피보험자가 주택의 소유, 사용 또는 관리에 기인한 우연한 사고.
예. 주택이라고 하고 또는 관리에 기여나 우연한 사고. 자, 중요한 건 뭐라고 써 있어요? 피보험자가 어떻게?
소유, 네.
소유, 사용.
사용,
그러면 내가 내 집을 사서 사는 경우였다면 지금까지 얘기한 건 다 문제없이 되는 거야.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내가 전세를 줄 수 있잖아.
그렇죠.
전세를 줬는데 이런 일이 생겼어.
네.
전세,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아니야.
네네네네.
그러면 이게 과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그거는 그 살고 있는 사람의 만약 배상 책임 보험이 있으면 그걸 청구를 예.
그 살고 있는 사람이 당연히 이제 내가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건 안 돼.
네.
그런데 살고 있는 사람의 배상 책임으로 해줘야 돼요?
어. 네.
안 돼요?
해줘야죠.
근데 보험회사에서는 안 해줍니다.
네. 아, 그건 안 해줘요?
안 해줘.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여기 피보험자가 뭐라고 써 있어요?
주택의 소유.
전세입자가 소유를 하고 있나요?
대신 또 사용 또는 관리라고 돼 있는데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근데 이거를 똘똘마리로 다 해당이 돼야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해당이 하고 사용도 하고 관리도 하고, 즉 집주인이 살아야지 된다라는 거야.
예, 예. 아, 소유도 하고 사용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아,
근데 여러분, 보상이 됩니다.
아, 된다고요?
예, 우리가 늘 앞에서도 여러 가지 방송이 지금까지 나갔지만 저희는 항상 뭘 준해서 얘기했어요?
어, 예.
약관.
약관. 네.
약관은 곧 뭐예요?
법이다.
법이잖아.
법이다.
법.
네, 예.
예, 보험법.
네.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네.
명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쉬운 말로 써버리면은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아, 네. <laughs> 그렇죠. 예.
자, 봅시다. 보면 요걸 뭐라 그래?
예. 콤마.
그치, 콤마.
콤마.
영어로는 콤마.
예, 콤마.
예, 우리끼리 흔한 얘기로는 그냥 좀 비슷한 거.
예. 예. 점이죠. 그렇죠.
근데 요거 되게 문법에서는 어때요?
예.
법에서는 되게 표현이 중요하다.
예.
자, 소유 땡 찍고 그 다음 사용, 관리.
또는 관리. 예.
그럼 이게 둘 다 포함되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되는 의미일까요?
콤마면은 둘 중에 하나만 해당되는 걸로 해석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바로 그겁니다.
예. 아.
대법원 판례에서도 지금같이 이제 내가 꼭 전세뿐만 아니라 뭐 아들과 부모 사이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부모가 안 살고 집이 여러 채여서 그래 너 살아라.
그죠. 부모가 집을 이제 자녀에게 그렇죠. 얻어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그 아들이 자기 배상 책임이 들어져 있으면 그걸로도 처리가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에 내 명의는 아니지만 가능하다 이거지.
예. 네. 음. 그렇죠. 네네네네. 아.
요 콤마.
네.
앞으로 이제 약관에서 요거를 혹시 지워서 나오지 않을까 이게.
네. 아, 이게 또 이 방송을 또 보면 또 보험 관계자분이 또 약관을 또 개정하면 예.
그렇지. 그치. 약관 다 갖고 와 해가지고 다 직원 시켜서.
아. 그럼 정말 이게 보상이 나간 사례가 있습니까?
아, 그럼요. 제가 요즘 요것 때문에 욕도 많이 먹고 있지만 보험사로부터 이거는 다 대법원 판례라든가 이미 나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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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심지어 요거는 비밀인데 이걸 전문으로 누수를 전문으로 요거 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보험 처리 많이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합니다.
아. 네. 아, 정말요?
원하시면은 저 따로 별도로 연락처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역시 보험의 신이십니다.
예.
네, 대단하십니다.
그동안 쉰 만큼, 예, 아주 그냥 강력한 걸로 돌아온 거 맞죠?
네. 네, 네.
예. 요거 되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콤마. 여러분 콤마 기억해 주세요.
예. 콤마.
네.
그래서 내가 더 중요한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증권상에 그러면 내가 이제 내 집은 아니지만 내가 살고 있다라는 증명을 뭘로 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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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등본?
그치.
네.
등본상의 기재가 당연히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가입한 증권의 주소가 정확히 맞아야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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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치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지.
아.
여기 보면 증권상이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 증권상.
네. 아.
그래서 해줄 수밖에 없는데, 보험사는 우리가 앞에 나갔던 방송에서도 보험사는 항상 어떻게 한다고요?
네네.
처음에?
처음에?
다 거절.
네네네.
다 거절하지.
네네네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거절을 한다 이거지.
네. 네.
그런 이유로. 당신 집이 아니기 때문에 자, 소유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사용하면서도 소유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된다 거절을 할 거라는 거지.
네.
예. 거의 개의치 않고, 아, 무슨 소리냐.
네.
주변에 내가 다 알아보고 하니까 소유, 요 콤마, 요 콤마라는 의미는 둘 중에 하나만 해당돼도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렇지.
네. 받았다더라.
그리고 대법원 판례도 그렇다고 하는데 왜 이거를 안 된다고 말로 하십니까?
아. 음. 음.
일단 접수해서 처리해 주십시오라고 당당하게 얘기하셔도 된다라는 거지.
아, 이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정말 행운이신 거예요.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듣겠습니까? 저도 15년 만에 지금 <laughs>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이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15년 만에 얘기를 못 들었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동안 논란이 되다가 승소를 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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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승소한 거예요?
몇 년 전에 대법원에서 이제 이거를 해줘야 된다.
몇 년 전에? 아.
요런 이유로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 만약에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거나 또는 이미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다면 연락을 주십시오.
네, 네, 네. 아.
자, 이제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배상 책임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배우자까지 된다라는 걸 몰라요. 우리가 이걸 배상 책임을 가입을 할 때 일상생활 배상 책임 이렇게 했으면 나만 되는 줄 안다 이거지.
네. 네. 그렇죠. 가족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그렇지.
가족이 되는 게.
가족은 가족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가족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일상은 나만 되는 걸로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요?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피보험자의 범위 뭐라고 돼 있나요?
범위.
배우자.
피보험자의 본인의 배우자.
그렇지. 배우자까지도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근데 4번에 보니까 본인 또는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별거 중에 미혼 자녀까지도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이제 가족 배상 책임일 때 요런 내용인 거고, 요거는 제가 압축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요게 없죠.
아, 네, 네, 네. 예.
밑에가. 요 3번이 없어요.
아, 2번까지만 있는 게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고 밑에 거는 가족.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배상 책임은 다 물어주는 것까지는 좋아요.
예, 예, 예. 네.
근데 뭘 공제해요?
본인 부담금?
그렇지.
네.
본인 부담금이라는 게 있다 이거지.
그렇죠. 예.
아주 예전에 가입한 보험은 2만 원 공제인데, 예, 최근에 가입하는 배상 책임은 얼마로 알고 있어요?
네, 2만 원. 대물 20만 원.
20만 원.
네.
20만 원이 꽤 크죠.
그렇죠. 예, 적은 건 아니죠.
근데 부부가 다 각각 요즘 어때요? 보험 들면 다 있어요.
각각 다 있죠. 예, 인별로 다 있잖아요.
일상생활 배상 있어.
가족별로.
그리고 심지어 가족으로도 돼 있고.
그렇죠. 예.
그러면 배상 책임이 두 개 이상이면 두 개가 만나면 어떻게 돼요?
네.
배상 책임이 자기부담금이 없어집니다.
네.
아, 자기부담금이 없어진다고 20만 원이 없어진다는 거죠?
없어집니다. 없어집니다.
아, 네.
그건 제가 따로 강의를 하나 그거는 방송을 마련할 겁니다.
네.
그거 알아두세요.
이상한 계산법인데 없어진다고 하니까 네.
예, 없어져요.
궁금하긴 하네요. 네. 아,
단 자기부담금이 20만 원인 경우에는 20만 원 피해액이 이상이어야지 없어집니다.
네. 음,
그 누수사고 같은 경우는 20만 원 넘겠죠, 당연히.
당연히 넘겠죠.
예. 자, 중요한 건 요겁니다. 제대로 보상을 받으시려면 우리가 이제 공사하는 업체에서도 협조가 잘 돼야 돼요.
네. 음,
공사하는 업체에서 요 소견 내용 있죠.
네. 네.
이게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누수공사 소견서. 네.
누수공사 소견서라는 게 있어야지 보험회사에서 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공사하는 업체에서 요 소견 내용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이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누수 탐지 결과 세입자의 사용상 문제로 인한 화장실 욕조 문제로 바로 밑에 집 301호 벽면으로 누수된 부분이 확인되어 목조 수리 공사 및 화장실 부분 방수 공사를 진행함.
욕조. 예, 그래서 요런 내용을 요구합니다. 뭐 안 하는 보험사가 있다면 좋겠지만 대부분 요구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요런 내용이 들어가지면 보험사에서는 일단 보상을 다 해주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세입자들한테 뭐라고 보험사가 얘기하냐면, 그건 집주인하고 문제이시기 때문에 저희는 그 집주인이 안 살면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라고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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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사 측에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렇지, 보험사 측에서 1차 거절 알면서도 거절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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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절하는 이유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보험사가?
아, 뭐 그렇죠.
돈 벌려고.
예.
예. 이거 안 줘야지 돈을 버는 거니까.
네.
예. 이거 줘도 보험회사 망하지 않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판례도 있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 내 거는 왜 된다고요? 손해방지 또는 경감을 위하여 지출한 그것 때문에 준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거를 다 청구하시면 우리 집 공사한 비용과 그다음 밑에 집에 피해준 모든 실질적인 그 비용들을 다 해줍니다.
손해의 방지 또는 경감을 위하여 지출한 필요 또는 유효한 비용. 아, 네. 음. 네. 네.
그 부분이 그럼요.
엄청난 담보군요. 엄청난 담보.
이게 엄청난 담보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내년에는 없어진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 꼭 한 번씩 본인들 손해보험 가입되어 있는 증권을 확인하셔야 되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중요한 부분, 우리가 이제 보상을 안 해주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음. 음. 네.
공사 비용 중에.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집 공사를 했을 거 아니에요. 막 해체해가지고.
네. 네, 네, 네.
근데 그 배관이 터졌으니까 배관을 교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배관 교체란 부품 비용은 주지 않습니다.
부품 비용은 네.
예, 부품 비용은 주진 않아요. 그걸 왜 안 주냐면 그 부품 자체에 어떤 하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어떤 요 비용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지, 그거는.
왜 안 주나요? 네, 네. 아.
그러면 비용은 뭐냐? 그 인부들 불러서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비용으로 보는 거고, 그것은 어떤 배관에 대한 부분까지는 보험사가 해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영수증이나 견적서 낼 때 그 업체분한테 제가 더 이상 깊은 얘기는 할 수는 없고, 네, 안 된다는 거, 예, 더 자세한 거를 원하시면, 예, 연락처 남겨주시면, 예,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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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예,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 예, 예, 그건 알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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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정말 기대를 제가 크게 하지 않았는데 솔직히, 예.
예.
<laughs> 기대보다 훨씬 좋은 정보를 주셔가지고, 아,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이런 거 준비하느라고 좀 이렇게 많이 못 보셨는데, 팬들의 성화에 힘입어서, 네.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흔적이 보이죠, 여러분?
네.
예.
여러분, 보상 청구는 항상 우리가 여러 가지 따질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예. 네.
여러 가지 얘기를 끝내고 마지막에
네. 네.
늘 요건 잊으시면 안 돼요.
네.
약관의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나요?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약관을 해석하여야 하며 계약자에 따라 다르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보험회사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상 청구하다 보면 어때요?
예.
여러분들도 이런 느낌 받은 적 있어요.
그렇죠. 나랑은 좀 해석하는 게 좀 틀리죠.
똑같은 건데 옆에 사람한테는 분명히 나 줬고, 또 내가 똑같은 보험을 가입했는데 보험회사에 따라서 담당자가 그지 해석하지, 예, 이런 거 지적하시면 돼요.
보험사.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누구는 주고 누구는 못 주고. 예, 예. 아, 네.
두 번째는 뭐예요? 제일 중요하죠?
약관의 뜻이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합니다.
예.
네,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약관의 해석의 원칙이거든.
네.
마지막 요거.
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등 계약자나 피보험자에게 불리하거나 부담을 주는 내용을 확대하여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부담 막 이렇게 막 예? 그래도 아님 큰일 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아시죠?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막 이걸 확대해서 대부분 우리 보상과 직원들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해석을 할 때 약관을 보면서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명분을 가지고 회사에서 그렇게 나오는 걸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이런 걸 미리 준비하셔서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싸우지 마시고 이렇게 약관에서 하라고 돼 있는데 지금 전 너무 부담을 느낍니다.
확대하여, 예. 음, 음, 네, 음, 네,
예? 그리고 확대 해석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주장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정 이제 직접 하기 어려우시면 우리 이제 보험의 신 님께 이제 의뢰를 하시면, 예, 친절하게, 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한테 연락 주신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좋은 즐거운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또 만나요. 구독!